오늘 본문의 히브리 공동체, 즉 기독교를 믿는 사람들이 당시의 마냐어 사연처럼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서를 읽는 공동체 사람들은 믿음이 오래된 사람이 아닙니다. 유대교에서 기독교를 개종한 사람이거나 초신자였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예수님을 믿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예수님이 곧 재림할 거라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한 달, 두 달, 육 개월, 일 년 예수님이 재림이 되지 않자 이들의 믿음이 흔들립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박해를 받기 시작하고 자기 재산을 빼앗기기도 합니다. 이 어렵고 힘든 상황이 되니까 이들은 스스로에게 이렇게 묻는 겁니다. 왜 이런 고난이 나에게 찾아오는가? 고난받는 사람들은 이런 생각했을 것입니다. 내가 예수를 믿어서 이런 건 아닌가? 내가 유대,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해서 이렇게 된 건 아닌가? 라고 하는 회의와 의심이 들기도 했고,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공동체 지도자들에게 말씀했습니다. 따라야 할 것을 따르고 살펴야 할 것을 살피라. 왜냐하면 지금 믿음이 흔들리는 사람들이 주변에 너무도 많기 때문에 그래요. 코로나가 삼 년 되면서요, 가나안교인들이 점점 증가하고 믿음이 흔들립니다. 근데 신앙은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흔들리는 것이 꼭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흔들리거나 쓰러지다가 무너질까 봐 걱정입니다. 그러면 어떤 경우에 신앙이 흔들립니까? 첫 번째 경우에는요, 핍박이 오고 환난이 올 때 신앙이 흔들립니다. 오늘 본문이 그와 같은 내용입니다. 환난과 어려움이 오니까 배교를 하고 자신이 지금까지 믿었던 예수를 떠나갑니다. 그리고 그들은 질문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가? 하나님은 왜 나를 돕지 않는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핍박이 오고 환난이 와서 흔들릴 때 가장 안전한 곳이 있습니다. 중심입니다. 여러분, 신앙이 흔들리고 회의가 밀려올 때 밖에서 빙빙 돌면 답이 없습니다. 해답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중심으로 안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코로나 때문에 예배 현장에 나오지 못하고 교제와 만남이 없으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믿음이 흔들리는 건 걱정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더 간절하게 찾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두 번째 경우입니다. 한마디로 잘 나갈 때 신앙이 흔들립니다. 신앙의 흔들림의 기본은 한 가지입니다. 뭐냐? 하나님의 부재입니다. 하나님의 부재는 내 삶에 하나님의 자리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신앙이 흔들릴 때이고 신앙의 위기입니다. 여러분, 고난의 기간에는요, 하나님을 묵상합니다.
하나님 왜 이렇습니까? 그러나 하나 평안하고 잘 나갈 때는 하나님을 묵상하지 않습니다. 잘 나갈 때 신앙의 흔들림을 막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첫째는 겸손함입니다. 겸손함을 잃어버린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의 부재 대신에 자기가 주인 되려고 하는 아담의 욕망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잘 나갈 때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둘째는 감사함입니다. 하나님의 부재에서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는 것이 감사입니다. 그 황성주 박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감사하면 십 년 안에 씨이오가 됩니다. 전 이 말을 동감합니다. 직장 생활하면서 감사하면 십 년 안에 씨이오가 됩니다. 세 번째는 섬기는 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잘 나갈 때 섬기지 않다가 무너지고 사라진 다음에 그때 섬길 것을 후회합니다. 아닙니다. 잘 나갈 때 베풀고 섬기는 것, 이게 지혜이고 흔들림을 막는 방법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은 모두가 다 흔들릴 때입니다. 너무 힘이 들어서, 너무 잘 나가서 하나님의 부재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는지를 기도하겠습니다.